찬우의 미디어라인 인턴실습 일기. 오늘은 아침 커피를 타면서 일을 시작한다. 커피를 타는 시간에 실습 동안 해온 일들을 정리해볼까 한다. 실무는 처음이라 어리버리한 게 많지만 그래도 열심히 했던 흔적을 보여줄까 한다. 처음으로 와서 한 일은 같이 회의를 들어가서 어떤 일을 할지 알아본 것이다. 처음 회의장은 정말 어려웠다. 그래도 영상팀원분들이 빨리 업무를 분배해줘서 창녕군 마늘 영상을 편집할 수 있었다. 처음에는 3시간짜리 영상 분량이라 매우 힘들었지만 그래도 빠르게 끝낼 수 있었다. 이제 영상 컨펌만 받으면 끝인데 클라이언트 쪽에서 연락이 오지 않는다. 이때는 대략 정신이 멍해졌다. 그래도 괜찮다. 나는 바로 다음 촬영 일정을 따라갈 예정이다. 첫 촬영은 고령 드라마 촬영에 따라갔다. 웹드라마가 어떤 방식으로 촬영이 되는지 확인을 하였고 실무자들이 어떤 용어를 사용하는지 알아보았다. 카메라가 켜졌을 때는 카메라 롤, 카메라가 계속 켜졌을 때는 카메라 킹 롤, 그리고 카메라가 꺼졌을 때는 카메라 컷이 되겠다. 또한 안동 웹드라마 촬영 때는 붐 마이크를 들었다. 겁나 무거웠다. 이때는 무려 모기를 20방이나 물렸었다. 하지만 마이크 수음 체크를 배울 수 있어서 매우 기뻤다. 안동 웹드라마는 매우 빠르게 진행되었지만 분량이 많은 관계로 대구에 돌아와 보니 밤 12시가 되어 있었다. 영상 실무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다. 이제 본 업무로 넘어가겠다. 이제 작업을 해볼 것이다. 영상 업무는 빨리 마무리되어 타블렛으로 연습을 한번 해볼 것이다. 타블렛 연습이 중요한 이유는 애프터 이펙트의 효과 그리기나 일러스트로 작업 소스 파일을 만들 때 중요하다. 영상을 만들 때 작업 소스 파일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영상 소스 파일이나 그래픽이 있을수록 영상 퀄리티나 페이가 더 올라간다.
요즘은 AI가 생겨서 이런 작업이 과연 의미가 있나 의구심이 들기 시작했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AI를 다루려면 디자인적 감각이나 요소 등을 다 알아야 되기 때문에 타블렛을 켜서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다. 그림 그리는 것을 마저 보여주고 다음 장면부터는 실무에서 영상 편집했던 것들을 기술적으로 파헤쳐 보겠다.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창녕군 공식 유튜브에 올라간 영상이다. 클래식과 음악을 조합하여 창녕군의 마늘 생성 과정을 보여주는 창녕군 마늘 홍보 영상이다. 해당 영상은 클라이언트와 함께 영상을 보면서 피드백을 주고받고 만든 영상이다. 해당 영상은 엔바토에서 구한 브금과 그리고 미서 호스를 이용한 효과음, 트랜지션을 줘서 영상의 퀄리티를 확 끌어올려서 만든 영상이다.
해당 영상은 색감이 불완전해서 Lumetri로 색감을 보정을 마친 상태이다.
가끔씩 편집자의 속마음을 나타내는 자막을 넣었다.
해당 마늘 템플릿은 유료 사이트에서 따로 가져와 일러스트로 작업을 한 다음 자막 템플릿으로 사용한 경우이다. 해당 부분은 일부러 음악을 크게 틀어서 화면 전환이 된다는 느낌을 보여주는 중요한 부분이다. 뒤에 햇빛이 뿌옇게 보이는 부분은 Lumetri로 곡선을 이용해서 색감을 보정받았다. 해당 부분은 작업자들의 소리를 살린 상태이다. 여기서부터는 연기를 이용해서 화면 전환 트랜지션을 주었다. 마지막 유통 과정을 드론샷을 이용해서 웅장함을 주는 효과를 사용하였다. 엔딩 컷으로는 음악과 맞추어 농협 농산물 공판장을 보여주면서 마무리로는 천천히 드론샷이 올라가면서 창녕군 로고가 나오게 만들었다.
마무리 음악 맞추기 엄청 빡셌다.
해당 영상은 AI voice를 이용하여 풀 더빙을 한 영상이다. 각 과자별로 캐릭터성을 더하여 다양한 AI를 사용하여 캐릭터성을 다르게 보이게 한 장치이다. 해당 영상들은 미러리스로 촬영을 하여 초점과 렌즈 차이점을 구분하여 영상미를 살린 것이 특징이다. 각 캐릭터별로 성격을 지정하여 카메라 움직임 각도, 그리고 위치나 효과 같은 거를 고려하여 렌즈 범위나 초점 잡는 속도, 그리고 카메라 무빙까지 신경을 쓴 영상이다.
마지막 장면은 오징어 게임 패러디다.
해당 영상은 미디어라인 영상팀들을 직접 촬영하여 소개하는 형식의 영상으로 제작을 하였다.
다들 출연을 꺼려해 많은 시간을 들여서 설득하였다.
소개하는 방식을 게임 컷신 스타일로 표현을 해보았다. 비트에 맞춰 빠르게 화면 전환을 해 긴박함을 더하였다. 본 화면에 보이는 테두리는 가장자리 거칠게 하기라는 프리미어의 효과이다. 나머지 뒷배경 같은 경우에는 애프터 이펙트에서 노이즈 효과를 변형하여 만든 것이다.
마지막 이사님은 최종 보스 컨셉이다.
생각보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인턴 실습은 정말 재밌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하고 싶다. 찬우의 인턴 실습 일기 끝!